안녕하세요. 희망나무 티비 이다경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그 경기도 고양시와 그리고 핫한 지역 광명시에 있는 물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경매 물건인데 어, 집을 보실 분들은 빌라나 아파트 쪽을 보시고, 그 다음에 투자 쪽으로 생각하시는 분은 임야나 근린주택, 근린상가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기본적으로 별 하자 없는 물건만 오늘 골라갖고 좀 올려드리는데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깊게 들어가서 나 이 물건이 필요해 라고 얘기를 생각을 하시면 그 물건에 대한 권리분석을 철저히 해보시고, 그 지역의 상권 분석, 그 다음에 이제 살 사람들은 그 주변에 있는 우리 아이들을 키우기에 적합한지, 내가 살기에 괜찮은지 그런 조사를 좀 해보시고, 그리고 입찰일 날 입찰에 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물건은 광명시에 있는 임야인데요. 여러분, 이렇게 광명시 그럼 사실 서울보다 더 핫하다고 볼 수 있어요. 거기 완전 인구 밀집 지역에 그 주변에 있는 임야가 점점점 아파트로 변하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지금 임야가 나왔는데 주거지역에서 그리 멀지 않아요. 그래서 투자해볼 만하다 싶어서 제가 딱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어, 이 임야는 현재 천오백 평이 나와 있습니다. 입찰일은 팔월 십일일인데, 자, 이게 현재 사십구 퍼센트에 나와 있어서 제가 소개를 드리는 거거든요. 감정가가 사억 육천백이고요. 그 다음에 현재 사십구 퍼센트에서 이억 이천오백구십입니다. 어, 요 금액의 십 퍼센트만 가지고 가시면 되는데, 자, 여기가 어느 지역이냐면, 어, 광명시에 보면 광명 뭐 우체국, 그 다음에 광명보건소, 그리고 그 광명 소방서, 하이마트, 휴먼시아 삼 단지 아파트, 그게 주변에 이렇게 쫙 둘러싸여 있거든요. 그리고 거기서 조금 오면 구름산 도시라고 자연공원이 있어요. 그 구름, 구름산 도시에 있는 거기 임야인데, 어, 요 지금 사진에 보다시피 그 경매 나온 임야 바로 밑에 이렇게 다 집들이 있는 거예요. 사서 몇 년 좀 지나고 나면, 어, 얘도 좀 투자 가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는데, 서울에 인접한 광명시에 천오백 평을, 어, 여러분들이 이억대에 가져오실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요거는 금액이, 어, 한번 그 산을 한번 가보시고, 아, 한 번 더 더 떨어진 다음에 제가 들어가 볼까? 이렇게 계시는 분은 한 번 더 좀 기다려 보시고, 한 달 후를. 그러지 않고 그쪽에 시세 분석을 좀 해보시면, 아, 여기는 이 금액이 지금 들어가야 되겠다 싶으시면 팔월 십일일 날 수원지방법원 안산지원으로 가시면 됩니다. 두 번째 물건은요, 광명시 철산동 아시죠? 거기에 있는 아파트인데요. 그쪽 그 광명 쪽에 지금 막 재개발한다고 이사 다니라고 거기 집이 없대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광명에 물건이 정말 없겠다 싶었는데 아파트가 하나 나왔습니다. 자, 보실까요? 어, 철산동에 있는 아파트인데요. 어, 센텀 이 차 아파트라고 들어보셨나요? 예.
별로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전용 면적이 이십칠 점 팔 평이면 한 삼십오 평, 삼십팔 평대 아파트거든요. 그런데 이 아파트가 감정가가 삼억 오천삼백이에요. 그런데 현재 칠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저감된 금액이에요. 한번 유찰돼서 이억 사천칠백십만 원이거든요. 아, 요쪽에 아파트 혹시 찾으시는 분은 광명시 여기 한번 딱 들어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팔월 이십일 날 수원지방법원 안산지원에서 합니다. 안산지방법원으로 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별로 이렇게 높지 않은 아파트이긴 한데 이거는 빌라 같긴 하지만 명칭은 아파트입니다. 여기 보면 어디에 있냐면 철산 그 센트럴 푸르지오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그 분양 예정인데 있거든요. 현재 짓고 있는데 그 바로 옆이에요. 그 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고, 철산 도덕 파크타운, 예, 이 단지 아파트, 거기 거기 사이에 있는 그런 아파트인데요. 예, 요쪽에 또 브라운스톤도 있네요. 여기는 어쨌든 다 아파트 지역입니다. 그리고 여기 안현초등학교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초등학교 자녀를 둔 부모님들은 여기에 사시면 요 세 군데 아파트에 같이 뭉쳐서 아이가 학교를 재밌게 다닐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 현관 보면 현관도 어, 되게 이렇게 시건장치 다 돼 있어서 안전하고요. 그 다음에 복도하고 여기도 굉장히 깨끗해요. 여기 아파트를 보면요, 어떻게 돼 있냐면 이백일 호, 이 호, 삼 호가 있는데 이백이 호가 제일 커요. 한 층에 세 개 호수가 있는 거야. 일 호, 이 호, 삼 호. 근데 이백이 호가 제일 큰데 여기는 둘, 이십칠 평이면 뭐 부모님 모시고 이렇게 삼 세대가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거는 그 단독 아파트라서 그렇게 아파트로서 대단지 아파트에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약간 빌라 수준의 아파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나 그냥 요 정도 이억대 돈을 가지고 집을 하나 살 수 있는 한 삼십팔 평대 아파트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집이다 생각을 하시고 한번 현장 가보시고 그리고 입찰에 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세 번째 물건은요, 고양시에 있는 근린주택인데요. 여러분, 우리가 그냥 아파트 하나 값으로 이 근린주택을 살 수 있는 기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우리가 이 층에 살면서 아래층 세를 받아서, 어, 생활비에 좀 보탬을 댈 수 있다, 그런 정도 금액이거든요. 보시면 굉장히 이렇게 큰 도로변에 있는 상가 건물이에요. 그런데, 어, 토지 면적이 백육십오 점 일 평, 그리고 건물이 백삼십 점 칠 평인데 이 층 건물이거든요. 자, 감정가가 이십삼억 삼천칠백에 나왔는데요. 현재 삼십 퍼센트 저감됐어요. 한번 유찰돼서 십육억 삼천육백이거든요. 그러면 그냥 마포에 있는 아파트 한 채 값 아닌가요? 네. <laughs> 그거 가지고 가서 세 받으면서 건물주 되십시오. 요 물건은 팔월 사일 날 이 차 입찰이 있습니다. 가서 현장 가서 시세조사 한번 해보시고, 아, 이거 괜찮다 싶으시면 어, 고양지원으로 가시면 돼요. 고양시에 있는 법원. 자, 위치가 어딘지 한번 볼까요? 어, 여기는 어디냐면은, 어, 뭐 지도공원이라고 되게 큰 공원이 있어요. 거기에 이렇게, 어, 능곡고등학교가 또 있거든요. 여러분, 고등학교 그 옆에 있는 시설이고, 여기가 완전히 그 상가 지역이야, 상가 지역. 그래서 요건 길가 바로 앞에 있는 그런 건물이에요. 옆에 노인 보호센터 같은 것도 있고 병원도 있고 공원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옆에 아파트도 있고. 그래서 어, 이십억이 안 되는 돈으로 내가 건물을 하나 가질 수 있다. 요거 대출 받고 그러면은 사실 내 돈 그렇게 많이 없어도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현장 가보시고 여러분들이 아, 가야 되겠다 싶으시면 입찰일이 팔월 사일이에요. 얼마 안 남았으니까 여러분들이 십 퍼센트 보증금 준비해서 고양주연으로 가십시오. 네 번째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고양시에 있는 빌라거든요. 여러분 여기 빌라는 어, 한 열 가구 정도가 다 나왔어요. 그러니까 빌라를 지었는데 이 지역이 이런 것 같아. 빌라를 주변에 많이 지었어요. 그래서 분양이 미처 안 된 거야. 그래서 경매가 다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두 개 동이 있어요. 두 개 동 있는 중에서 얘는 백이 동이거든요. 백이 동에 있는 이 층에 있는 빌라. 전용 면적이 십구 점 오 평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아파트 한 삼십 평형 보시면 되죠. 그런데 여기는 조금 이득이다 싶은 게 뭐냐면 대지 지분이 더 넓어요. 제가 경매 물건을 살 때는 좀 오래되고 낡은 빌라에 대지가 넓은 물건을 사십시오. 그런 얘기를 드리는데 요거는 새로 지은 빌라임에도 불구하고 건물은 십구 점 오 평인데 대지는 이십 점 칠 평이야. 대지 지분이 더 넓은 거죠. 근데 요즘 서울 쪽에 빌라 지은 거 보면은 뭐 이십 평, 삼십 평짜리 빌라가 대지 지분은 한 다섯 평밖에 안 되거든요. 여기는 아주 주변이 넓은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새로 지어진 빌라인데요. 감정가가 삼억 사천팔백이었어요. 그런데 칠십 퍼센트, 현재 칠십 퍼센트예요. 삼십 퍼센트 저감된 금액, 어, 이억 사천삼백육십만 원이거든요. 특히 고양 지역은 대출이 서울보다 조금 더 많이 돼요. 그래서 내가 대출은 많지 않고 가족이 집 하나 준비해야 되겠다 그러면은 서울에서 가까운 여기 고양시 덕양구 동산동에 있는 빌라거든요. 네, 여기 한번, 어, 입찰해 보시라고 제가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물건이 새 물건이라든지 변경이 세 번이나 됐어요. 그 여러분이 약간 이 보실 때 체크해야 되실 게 뭐냐면, 아, 한 번 유찰이 되고 그다음에 변경이 계속 세 번 됐어. 그럼 이거는 물건을 그냥 경매로 내보내기 아깝다 이런 물건이거든요. 그래서 분양이 안 돼서 내보낸 거기 때문에 어, 변경을 세 번 이상은 안 시켜줍니다. 법원에서는. 그래서 더 이상 변경이 없을 거고, 이 차 입찰일인 팔월 이십육일 날 그 보증금 십 퍼센트를 들고 가시면 되는데, 아마 이날은 변경이 없고 그냥 입찰이 진행되거나, 아니면 이게 정말 아까운 물건에서 누군가가 이걸 통, 통째로 사겠다라고 하면 어, 취하가 되거나 둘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현장 가서 조사 다 해보시고요. 그리고 한번 입찰에 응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위치가 어디냐면은 창릉초등학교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전부 무슨 뭐 이마트, 어, 아쿠아월드, 스타필드 고양 여기 있는 데거든요. 여, 이쪽에 사시는 분은 거의 다 아실 거예요. 영풍, 영풍문고도 있고 하나로마트도 있고 거기에 있는 아파트인데 요 주변은 전부 다 무슨 파크빌 이런 빌을 많이 지어놓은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여기, 어, 살기 괜찮다. 그리고 거기서 조금 더 가면 이렇게 산이라서 공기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금액 싸게 내가 일억 안 되는 돈을 가지고 있으면 요런 빌라 한번 어, 입찰에 응하셔서 내 집 마련하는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그 네 가지 물건을 지금 소개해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그 물건 중에서 아, 지역이나 아니면 위치, 그 다음에 아, 돈, 이게 맞으면 입찰에 응하시면 되거든요. 그렇게 하셔서 여러분들한테 맞는 투자면 투자, 내 주거면 주거, 이렇게 하나 딱 선택하셔서 이번에 어, 경매로 내 물건 하나, 내 건물 하나 딱 낙찰 받으시기 바랍니다.